안녕하십니까. 전업투자 121차를 봅니다. LS네트웍스 마이너스 9%, 삼부토건 마이너스 45%, 삼성 SDI 마이너스 18%, 파라다이스 마이너스 6%, 노브쓰리 AIN 로보틱스 플러스 23%, 3기 EV 마이너스 43%입니다. 누적 수익률은 마이너스 17%이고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2% 악화되었습니다. 지금 마이너스 17%인데요. 일단은 지금 삼성 3기 EV가 상당히 손실이 꽤 높거든요. 금액적으로. 요것만 제대로 이제 정상화돼도 되는데 요즘 약간 정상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. 요즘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고, 그리고 3기 EV는 2차전지 관련주잖아요. 그래서 이게 상당히 지금 결국은 전기차예요. 지금 뭐 하이브리드니 뭐 전통 자동차가 뭐 막 그러고 있는데 요즘 뭐 전기차가 안 팔린다고 막 말씀하시는데 어차피 전기차로 가는 거는 거의 기정사실화 됐거든요. 그래서 올해까지는 어려울 수 있지만 내년부터는 상당히 이제 전기차가 다시 약발을 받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크게 걱정하지 않고 있거든요. 그래서 3기 EV는 걱정하지 않고 있고, 저희가 원래 이 이제 친구들 돈 모은 목표는 노브쓰리 AIN 로보틱스에 몰빵하려고 돈을 모았던 것이거든요. 그래서 아직 근데 이 노브쓰리 AIN 로보틱스가 코넥스 종목인데 이게 이제 지금 상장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기회를 봐서 적당한 시기에 몰빵하려고 좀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. 지금 아직은 무르익지 않아서 그 상장 로드맵이 그래갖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기회를 보고 있는데 올해 내로 이게 아마 코스닥으로 변경 상장하려고 매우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몰빵할 기회를 보고 있고, 그 사이에 우리는 이제 LS 네트웍스나 삼부토건, 삼성 SDI, 파라다이스, 3기 EV를 적당한 시기에 빠져나온 다음에 그 상황 봐서 코스닥에 이제 상장할 것 같다 싶을 때 살 생각입니다. 원래 이게 우리가 모은 게 제가 친구들한테 주장한 게 이걸 잡자 그래서 한 거거든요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